시장 라디오 11월 13일 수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. 수요일은 유퀴즈 온 더 블럭 이 하는 날로 기억이 되곤 합니다. 그만큼 매주 주간 편성되어 있는 그 프로그램이 하는 날이라고 생각될 정도면 하나의 루틴이 됐다고도 볼 수 있겠는데, 오늘은 지독한 루틴과 엄청난 디테일, 이런 말이 좀 떠올라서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. 노중훈 MBC 그 여행 작가, 그 라디오 진행자이기도 하고요. 그분이 하신 말씀인데, 오래된, 유명하진 않지만 오래된 그 숨어있는 맛집들을 전국에 찾아다니다 보면, 그러면서 이제 느꼈던 것을 이렇게 한 줄로, 한 줄 평처럼 얘기를 했었던 적이 있어요. 지독한 루틴과 엄청난 디테일. 지독할 정도로 루틴을 지킨다라는 거죠. 예를 들어 일주일에, 아니죠, 1년에 뭐 추석, 그 다음에 설, 요때만 이제 식당을 쉬고 다른 날은 전부 다 영업을 한다라든가, 아니면 뭐 새벽 몇 시에, 5시, 6시에 일어나서 음식 재료를 손질을 한다든가, 이런 것들이 예를 들어 지독한 루틴이 되겠고요. 엄청난 디테일, 하나하나 음식을 만들 때 굉장히 정성스러우면서도 디테일하게 그 작업에 임한다는 것이죠. 지독한 루틴과 엄청난 디테일이라는 말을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도 계속 이렇게 가끔씩 되뇌곤 합니다. 너무 이렇게 뭘 잘해야겠다라는 강박이나 짜여진 틀 안에서 생활을 할 필요까지는 없겠습니다만, 그래도 꾸준한 것에는 사실 당할 것이 없죠. 지독한 루틴과 엄청난 디테일이라는 것은 어떤 일을 하건 어느 분야에서건 통할 수 있는 그런 지침이 되는 말이 아닌가 싶어서 오늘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. 오늘도 그렇고 내일 모레 토요일까지는 그래도 평년 기온 정도라고 하는데, 일요일 예보를 보니까 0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. 그야말로 이제 겨울이 다가온 것 같은데 다들 건강관리 유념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